여러분 반갑습니다. 날씨는 덥지만 그래도 역사 수업 활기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이성계와 이성계를 중심으로 조선 건국 과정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했어요. 그 의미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그 변화에 대해서 같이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통치체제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국가 기틀이 어떻게 완성되는지 왕 중심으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이거 하기 전에 한번 합시다. 나라를 건국한 왕을 뭐라고 불렀나요? 나라를 건국한 왕 기억납니까? 태조라고 해요. 태조. 그러니까 고려를 건국한 왕건도 뭐가 된다고요? 태조가 된다고요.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도 뭐가 되는 거예요? 태조가 됩니다. 태조 이성계와 조선 건국 과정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했는데 그 태조 이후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왕위 계승 문제가 발생해요. 그 왕자들끼리 왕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싸워요. 그 사건을 뭐라고 부르냐? 왕자의 난입니다. 왕자의 난. 몇 번 있었냐고요? 두 번 있었어요. 1차, 2차, 1차, 2차 두 번에 걸쳐서 왕자들끼리 막 치열하게 싸웁니다. 서로 막 죽이고 막 형, 동생 막 죽이고 하면서 왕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싸웠어요. 그 최후의 승자가 누구냐? 태조 이성계의 다섯 번째 아들 바로 이방원입니다. 그 이방원이 왕이 돼요. 그 왕이 누구냐가 되면 바로 태종이 되죠. 태종. 태종이 딱 되는 거예요. 그 태종은 제일 먼저 뭐 하느냐? 왕권을 강화합니다. 그 누구도 나의 왕권을 넘을 수 없어. 넘으면 내가 가만두지 않겠어 하면서 왕권을 강화하는 정책들을 하나둘씩 만들죠. 그 첫 번째가 뭐냐면 그 당시에는 왕자들이 개인의 소유의 군대가 있었어요. 신하들이 개인 군대를 보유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개인이 소유한 군대를 뭐라고 부르냐면 사병이라고 해요. 사병. 이 사병을 어떻게 할까요? 사병을 없애버립니다. 폐지시켜요. 그래서 모든 군대는 국가에 편입시키죠. 그래서 왕의 명령에 의해서 군대가 움직이는 시스템을 만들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왕권이 조금만 약해지면 틈틈이 왕권을 노리는 계층이 있어요. 세력이 있습니다. 그 세력이 누구냐? 외척이에요. 외척. 외척. 그러니까 왕의 친척들, 됐죠? 왕자의 외가, 친척들. 이 사람들은 왕권이 약화되면 틈틈이 왕권을 막 노리는 그런 계층, 그런 세력이에요. 그래서 이 외척 세력을 어떻게 한다? 제거합니다. 제거하면서 왕권을 강화해 나갔다라고 보면 돼요. 그런 가운데서 통치체제를 하나둘씩 만들죠. 그 만들었던 통치체제 중에서 하나, 첫 번째가 뭐냐면 의정부예요. 의정부.
의정부를 설치하는데 이 의정부는 뭐냐 그러면 신하들이 모여서 정책을 논의하고 회의하는 기구입니다. 좀 더 자세히 얘기하자면 신하들의 짱, 신하들의 대빵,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이 모여가지고 정책을 논의하는 기구가 의정부예요. 그것을 설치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태종은 의정부를 이용하지 않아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태종은 어떤 걸 주로 사용했냐면 6조를 사용합니다. 6조. 주로 6조를 많이 이용합니다. 이 6조는 뭐냐 하면 조선을 통치하는 6개의 부서를 말합니다. 그 당시에 6개의 부서가 있어요. 조선을 통치하기 위해서. 오늘날에 얘기하자면 뭐 국방부 이런 거, 국방부, 교육부, 통일부, 여성가족부, 기획재정부, 행정안전부 이런 부서가 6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6개가 뭐냐 하면 이, 호, 예, 병, 형, 공 이런 6개의 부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조, 호조, 예조, 병조, 형조, 공조 6개의 부서가 있어가지고 태종은 의정부보다는 6조에게 다이렉트로 직접 명령을 내리죠. 그러면 6조는 체계적으로 그 명령을 잘 수행해 나갔다. 이런 시스템을 만든 사람이 바로 태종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또 한 가지가 뭐냐 하면 호패법을 실시합니다. 호패법. 호패법을 실시하는데 이 호패가 뭐냐 하면 오늘날의 주민등록증이에요. 민증이에요. 그러니까 인구를 파악하기 위해서 증명서를 나눠줬다는 거예요. 왜 인구를 파악할까요? 세금 걷기 위해서. 정확한 세금을 걷기 위해서 민증을 발급했는데 그 민증이 바로 호패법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외교 정책은 뭐였냐면 4대 교린이었어요. 4대 교린. 그 당시에 외교 정책은 4대 교린입니다. 4대는 뭐냐면 큰 나라에게 고개를 좀 숙여요. 공물을 바칩니다. 그러면서 그 나라의 선진 문물을 수용하는 거예요. 이게 4대예요. 그 당시에 큰 나라가 어디겠어요? 중국이죠. 그 당시에 중국은 무슨 나라? 명나라. 그러니까 명나라에게 고개를 숙이면서 조공을 바치면서 명나라의 선진 문물을 수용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교린은 이웃나라와 친하게 지내자는 거예요. 이웃나라와 친하게 지내자. 일본과도 사이좋게 지내자. 여진족과도 사이좋게 지내자. 이 바로 교린입니다. 그래서 이 4대 교린이 조선 외교의 뼈대가 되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이렇게 왕권을 강화하면서 정치 질서가 안정화되어 갑니다. 이럴 때 누가 왕이 되느냐? 태종을 이은 왕이 등장하죠. 그 왕은 여러분이 다 알고 있죠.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는 왕! 누군가요? 세종이죠. 세종.
세종이 딱 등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종이 막 강압적으로 뭐 억압적으로 아주 무섭게 왕권을 강화하면서 정치 질서를 안정시켰잖아요. 그 안정된 가운데에서 세종은 좀 더 부드럽게, 좀 더 온화하게, 좀 더 소통하면서 정치를 합니다. 그러면서 학문을 중시합니다. 학문을 연구하죠. 학문을 개발합니다. 백성들에게 필요한 게 뭔가를 끊임없이 고민합니다. 그런 기구를 만들어요. 학문을 연구하는 기구. 그 기구가 어디냐? 바로 집현전입니다. 집현전을 만들죠. 그리고 끊임없이 백성들과 토론합니다. 유교에 대해서 얘기해요. 유교에 대해서 소통하고요. 유교에 대해서 논의하고요. 토론합니다. 그런 장을 만들어요. 그 장을 뭐라고 부르냐면 경연이라고 해요. 이런 것에 힘썼던 거죠. 이런 분위기, 학문을 연구하는 분위기, 학문을 중시하는 이런 분위기 속에서 세종이 발명한 게 있죠. 너무나 유명한 발명품, 뭔가요? 한글이죠. 바로 이때 훈민정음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런 분위기 안에서. 그렇다고 세종대왕이 뭐 맨날 부드러웠냐, 맨날 온화했냐? 아닙니다. 조선 백성을 괴롭히는 외세에 대해서는 단호했어요. 감히 우리 백성을 괴롭혀 가만두지 않을 거야 하고 이 남쪽에서 오랑캐가 쳐들어온단 말이죠. 그 오랑캐가 바로 왜구예요. 왜구. 왜구가 남쪽에서 계속 쳐들어오니까 세종이 열받는 거예요. 니네 우리 백성 괴롭히면 내가 가만 안 두겠어? 하면서 왜구가 살고 있는 근거지, 왜구의 본거지가 어디냐면 쓰시마섬이에요. 쓰시마섬. 쓰시마섬. 그러니까 제주도 밑에 있는 섬입니다. 이 쓰시마섬을 토벌해! 라고 장군을 보내. 그 장군이 누구냐면 이종무 장군이에요. 이종무 장군을 보내가지고 이 쓰시마섬을 팍팍팍팍팍 토벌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왜구가 그제서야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종대왕이 용서해주기도 하고 이런 일이 벌어지기도 했다는 거예요. 그 북쪽에서는 막 여진족이 막 쳐들어옵니다. 여진족이 쳐들어와가지고 또 조선 백성을 괴롭혀요. 그러니까 세종대왕이 열받는 거죠. 야, 여진족 토벌해! 라고 장군을 보내요. 최윤덕 장군과 김종서 장군을. 그래서 최윤덕 장군은 압록강 근처에 사군을 설치하고 여진족 몰아내고, 그 다음에 두만강, 김종서 장군은 두만강 근처에 육진을 설치해서 왜구를, 여진족을 몰아냅니다. 그래서 4군 6진이 개척되면서 사군과 육진이 만들어지면서 오늘날의 국경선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됐죠? 이 왕이 바로 세종이었다. 이렇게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세종 다음이 문제예요. 세종 다음에 정치가 엄청나게 복잡하게 흘러갑니다. 뭐냐면 세종에게는 세 명의 왕이 있었어요. 왕자가 있었어요. 더 많겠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역사에 등장하는 왕자 세 명을 보면 되는데, 첫 번째 왕자가 누구냐면 문종이었고요. 두 번째 왕자가 수양대군이었고요. 세 번째 아들이 안평대군이었는데, 이 문종이 왕위에 즉위하자마자 3년 있다가 죽어요. 너무 일찍 죽은 거예요. 병들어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 문종이 자신의 아들이었던 단종에게 왕위를 물려줍니다. 물려주고 죽어요. 근데 단종의 나이가 몇 살이냐면 12살밖에 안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종이 죽기 전에 너무 걱정되니까 아버지 때 신임을 받았던 신하가 있어요. 장군이 있어요. 육진을 개척했던 장군 김종서 장군에게 자신의 아들 단종을 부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김종서 장군이 단종을 보좌하는 거예요. 보필하는 거예요. 이럴 때 둘째 아들이었던 이 수양대군이 왕이 되고 싶은 거예요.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권력을 잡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 수양대군이 어떻게 하느냐? 김종서 장군을 죽이죠. 그리고 자신의 조카였던 그 당시에 왕이었던 단종을 쫓아냅니다. 유배 버려버려요. 유배. 멀리 보내버려요. 그러면서 이 수양대군이 권력을 잡고 왕이 되죠. 이 수양대군이 뭐가 되는 거예요? 이 수양대군이 얘가 세조가 되는 거예요. 세조. 그러니까 누구하고 닮았습니까? 태종과 닮은 거죠. 그러니까 무조건 뭐 해야 돼요? 왕권을 강화하는 거예요. 그 누구도 나처럼 왕위를 넘보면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하는 거죠. 그래서 단종과 관련된 신하들을 막 팍팍팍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왕권을 강화해 나가죠. 그래서 정치가 점점 안정화됩니다. 그럼 조금씩 안정화돼요. 이럴 때 이 사람이 뭐 하냐면, 세조가 뭐 하냐면, 조선시대의 토지제도 기억납니까? 조선시대의 토지제도가 뭐예요, 여러분? 과전법이죠, 과전법. 이 과전법을 신하들에게 지급했는데 이제는 이 당시에 보면은 줄 토지가 없어요. 과전법은 전직, 현직 관리에게 다 줬거든요. 그러니까 줄 토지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 과전법을 폐지하고 새로운 토지제도를 만들어요. 세조가. 그래서 현직 관리에게만 토지를 주겠다라는 토지제도를 만듭니다. 그 토지제도가 뭐냐면 직전법이에요. 직전법. 이런 것도 시행하죠. 그러면서 조선의 통치체제를 기반으로 한 법을 한번 만들어보자 이거예요. 조선의 근간이 되는, 조선의 뼈대가 되는 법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그 법이 등장하는데, 그 법이 뭐냐면 경국대전이에요. 경국대전을 편찬하기 시작해요. 완성된 거 아닙니다. 세조 때 경국대전이라는 조선법을 편찬하기 시작돼요. 이것이 완성된 때의 왕은 누구냐면 그 다음에 등장하는 성종 때예요. 성종 때.
성종 때 와서 경국대전이 완성돼. 그러면서 유교 중심의 통치 체제가 만들어졌다. 국가 기틀이 마련되었다. 라고 보면 되는 거죠. 됐죠? 여기까지 공부하고 다시 한번 멀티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가 기틀의 마련 볼까요? 태종, 왕이 군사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사병을 어떻게 합니까? 사병을 폐지하죠. 사병 폐지. 됐고요. 의정부 설치하고요. 그러나 태종은 의정부보다는 6개의 부서, 뭐라고 했어요? 6개의 부서, 6조죠. 6조 중심의 정치제도를 마련하죠. 됐고요. 그 다음에 인구를 파악하면서 세금을 정확하게 얻기 위해서 민증을 발급하죠. 그 민증이 뭐였어요? 호패법. 호패법을 실시합니다. 세종 갈까요? 세종. 학문을 연구하는 기관 어딘가요? 집현전 설치하고요. 왜구가 쳐들어오자 왜구의 근거지였던 쓰시마섬을 토벌하죠. 이종무 장군을 이렇게 보내서. 됐고요. 그 다음에 연적이 쳐들어오니까 북방에서 연적을 몰아내면서 압록강에는 사군 설치하고요. 두만강에는 뭘 설치했어요? 육진을 설치합니다. 됐고요. 세조, 계유정난으로 왕을 잽니다. 계유정난으로 왕권을 차지해요. 그래서 경국대전 편찬을 시작하죠. 그리고 토지 제도를 바꿔요. 뭘로? 직전법으로. 됐고, 성종 때 와서 조선의 뼈대가 되는 조선법을 완성하죠. 그 조선법이 뭡니까? 경국대전. 경국대전이 완성되면서 유교 중심의 국가 기틀이 마련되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